사장님 자연도 소금빵.
아, 여기 진짜 소금빵만 전문으로 할 것 같지 않아?
그니까 결제 후 줄 서라는데?
사야 돼. 야, 캠프.
우와, 예쁘다.
이렇게 4개 들어있어요.
맛있겠다.
맞아, 이거야.
무조건 4개 한 세트로 구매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괜찮아, 이거 뭐 한 번에 4개 먹는 거 일도 아니야.
와, 가마솥에 소금 들어있는 거 처음 본다. 어, 받았다. 와.
패키지도 예뻐. 우린 4개 세트?
우와. 와, 되게 귀엽다, 패키징.
너무 맛있어. 나 지금 당장 하나 뜯어 먹어도 돼.
귀엽다, 그치? 우와.
빵빵 귀여워.
투아투아.
이거 오픈 열려있는 것도 귀여워. 너무 예쁘다.
우와. 너무 좋다.
여긴 가야 돼.
테라스도 너무 좋고. 들어가 보자.
그리고
와. 진짜. 너무 좋다, 여기.
와, 빵도 많아.
우와. 아, 여기 진짜 무슨 할머니네 집 같아. 유럽 할머니네 집.
이런 할머니 계세요?
없지.
단호박, 이만큼.
진짜 뽕긋하다.
나 어떻게, 나 하나만 못 골라.
이것도 맛있겠다. 이건 뭐야?
가지 토마토.
허니고르곤졸라랑 가지 토마토? 와.
이건 뭐니?
그니까. 크랜베리 호두, 에피, 베이컨 에피. <gasps> 이거 봐. 이거 쇼콜라야.
이런 거 안 좋아하거든. 깜짝 놀랐어. 와, 이거 진짜 건강하다.
어디? 와, 진짜. 아,
이거 심지어 지금 건강한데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고.
맛있겠지. 그리고 저 벽에 있는 것도 파는 것 같아, 지금. 지금 전시품이 아니야. <laughs> 어떻게 지금 고민이지? 양파? 아니면은 삼색콩? 아니면 고구마? 아니면 단호박인데 콩이 궁금하긴 한데 특이한 거 먹어볼게.
이 중에서는 내가 가장 많이 자를게.
그리고 이것도 먹는다고?
같이요?
응, 좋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토마토 스파이시 라떼, 그치?
응, 페이스트 봐봐. 라즈베리.
방금 치아바타 삼색콩으로 하나, 허니 고르곤졸라 버터리 하나, 토마토 버터 작은 사이즈, 아이스 아메리카노, 삼색콩 아메리카노.
우와, 빵 엄청 큰데?
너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엄청 크다고 깜짝 놀랐어.
근데 진짜 맛있겠다.
이거 무조건 맛있다.
우와.
따뜻해 심지어. 우와. 나 이거 삼색콩 구해놓으면 떡국 진짜 좋아하거든.
귀엽다. 콩빵이야, 콩빵. 아, 콩. 꾀돌이 같은 약간. 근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이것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이거 토마토 페이스트.
이것도 근데 유럽 맛 이런 느낌이야.
여기 토마토 페이스트 먹으면 피자네. 그치? 우와, 이거 토마토. 좋아. 감자 포카치아 먹어보자.
아니 진짜 포카치아 되게 포실포실하고 두껍고 엄청 두꺼워. 사이즈감이 엄청나다고.
지금 사장님이 추천해주신 토마토 페이스트에 같이 먹어야 돼. <laughs> 잘라준 거 맞아요? 아니, 점점 이제 손이 커지네요.
야, 이러면 자르면 맛없어져 이제 그게 또.
완전
나 지금 감자를 주워 먹은 느낌이었어.
내가 진짜 먹어본 치아바타 중에 1번이야. 너무 맛있다. 감자야 그냥. 너무 맛있는데?
그치?
토마토 페이스트 발랐지? 윤기 미쳤지?
응.
안 시켜도 돼. 토마토 스프 맛. 진짜 맛있어.
거짓말하지 마.
진짜. 옛날에 그 성수동 대청에서 먹었던 토마토 스프 맛이래.
이게?
응. 거의 피자겠지? 응. 센터부터 먹어야 돼, 알지? 이거 먹어, 센터.
따도 돼? 응.
윤기 미쳤어. 꿀 발려져 있어. 거기 써 있었어. 아니, 여기 식감이 조린다다.
응.
맛있다. 근데 이거만큼의 감동이 아니야.
응.
감자가 더 맛있다. 다시 감자로 돌아왔어. <laughs> 너무 맛있었어.
나 팥빵해장도 아니야. 아, 이것도 따뜻해. 아, 와.
우와.
이거 병아리 진짜 맛있겠다.
병아리콩이랑 완두콩이랑 검은콩인가 봐.
그 떡에들음이 이렇게 팥 그릇 되게 약간 그 달게 엄청 달게 한번 존재를 했잖아.
그치?
근데 이게 그 정도 안 달아. 콩그릇.
아, 그러면 그치.
응.
달달게 했구나. 팥이 가득 들어있네.
그래서 그 팥이 그 달달함을 대신 좀 맞춰주는 거야.
사실 네 가지 콩이야, 그러면 팥까지.
응. 다시 방문한다면 나는 이 두 개를 먹을 거야. 약간 짠맛과 단맛.
와, 와, 와. 그러게. 딱 피크닉이네, 이제. 봄, 여름이라.
어, 귀여워.
여기 앉아요, 과장님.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압구정이었는데 왜 강서야? 강서면옥. 과장님 뭐 먹을 거예요?
나 원래 비냉이었거든?
응.
근데 안 되겠어. 더워서 안 되겠어. 이거야.
김치말이?
어.
나는 한우 평양냉면. 어.
좋아.
시키자. 와, 김치말이가 이거구나.
진짜 먹고 평냉.
이거 물냉면, 평양물냉면. 우와, 과장님 둘 다 제 거예요?
너무 시켰어? 잘 먹을게요. 아니, 간장게장도 맞나?
와.
건강한 맛이야.
완전 빵해장이네.
내가 왜 냉면 타령했는지 알겠지?
응.
일단 계란 한 입 먹을게. 아, 맛있다.
이거 흐트리기 아까워.
너무 건강해.
짜잔. 이게 한우라고요? 짜잔. 두 쪽이나 있지. 와, 이 안에 이거 뭐냐고, 새 둥지냐고. <laughs> 이거 뭐야?
뭐야?
여기 박혀있어. 신무 같은 거. 여기 양 많다.
아, 너무 시원해.
진짜. 우와, 평냉 오랜만. 이제 여름 왔다 진짜.
응. 어때?
완전 구수한 맛이야. 고기 맛. 먹어봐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풍성한가 보다.
그 고기 맛이 많이 나.
고기만 진짜 많이 먹어.
그치? 이렇게 고기 맛 진한 평냉은 또
아니, 우리가 배가 불러서 그렇지.
어때요?
Good. 면도 건강해. 아, 밀가루 아니야, 이건.
메밀이잖아.